이엘로, 나의 별, 오르트가 속해 있는 곳. 시간의 흐름이 묶여 만들어진 거대한 세계. 이제 그곳에서 나 시아 아스텔, 그리고 우리가 써내려갈 새로운 이야기가 펼쳐질 거야. 메이플스토리 M, Shine.
시아가 나왔고 샤인이라는 단어가 나왔습니다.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내용인지 약간 짐작하기 좀 어려워하시는 분도 계시거든요.
네, 사실 좀 보여드릴 수 있는 내용이 한정적이다 보니까 좀 사실 어떤 내용인지 좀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긴 한데요.
예.
좀 과거의 얘기로 좀 다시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것 같기는 한데, 저 앞서서도 뭐 가장 기뻤던 순간 중에 하나로 뭐 저희 오리지널 컨텐츠 업데이트를 했었던 그런 순간을 꼽았었습니다. 그래서 메이플스토리 M의 용사님들께서 또 시아를 정말 많이 사랑해 주셨고, 뭐 그로 인해서 또 메이플스토리 M만이 가지고 있는 좀 오리지널 컨텐츠에 대한 응원과 사랑을 좀 굉장히 많이 느꼈었어요. 그래서 얼마나 용사님들께서 많이 원하고 기다리셨는지 저희가 또 확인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었는데요. 그래서 저희는 메이플스토리 M의 오리지널 컨텐츠가 뭐 시아 아스텔의 캐릭터 업데이트 하나, 뭐 다른 캐릭터 하나 이렇게 해서 뭐 캐릭터 업데이트로 끝나는 게 아니라 확장된 세계관에서 이어지는 메이플스토리 M만의 특별한 이야기들을 좀 준비를 하기 시작했고요. 그 프로젝트가 바로 샤인입니다. 샤인의 다음 이야기는 2024년 여름을 좀 목표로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. 여름까지 사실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아있죠.
그렇죠.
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방송을 통해서 저희가 좀 준비 중인 내용들을 꼭 알려드리고 싶어서 좀 먼저 공개를 하게 되었습니다.
저 샤인이라는 단어 안에는 그 오리지널에 관련된 그런 부분도 분명히 있었군요. 그러니까 이번 근데 언급 주신 내용 보니까 이번 내년 여름 보면은 내년 여름에 그 업데이트된 거 말고도 더 많은 것들이 있다라는 이야기신 거네요. 그러면?
네, 뭐 샤인이 한 번의 업데이트를 말씀드리는 게 절대 아니고요.
아, 예.
앞으로 계속해서 진행될 메이플스토리 M의 오리지널 컨텐츠를 이제 통틀어서 좀 말씀드리는 프로젝트입니다. 뭐 샤인에서는 당연히 캐릭터뿐만 아니라 새로운 지역에서 펼쳐지는 저희만의 수많은 이야기들, 그리고 거기에서 발생하는 수많은 콘텐츠들과 오리지널 보스, 뭐 이러한 것들이 순차적으로 업데이트가 될 예정이니까요. 앞으로도 메이플스토리 M에 대한 많은 관심과 사랑 그리고 응원 정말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